샤이니 컬러즈는 백 퍼센트 스토리에 중심을 둔 시리즈입니다. 아래서 막 시작한 소녀들의 이야기를 그린 윙그를 시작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카드 스토리와 유닛을 중심으로 한 시나리오 스토리, 개인적인 감정과 함께 유닛의 성장 이야기를 그린 감사제 스토리에 아이돌 개인의 생각과 고뇌를 담은 그란드까지, 샤이니 컬러즈 콘텐츠 그란드를 중심으로 아이돌을 이야기하는 샤이니 컬러즈 아이돌 그란드 스토리. 이번 편은 겉은 불량해 보이지만 속은 상냥한 일 등상 소녀 사이죠 쥬리의 그란드 스토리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사연을 읽는 쥬리. 라디오 name 쥬리짱의 볼이라는 어질어질한 name의 팬. name과는 다르게 내용은 정상적이고 쥬리의 단독 라디오 방송을 기뻐해주고 다양한 활동에 응원해주며 앞으로도 아프지 말고 건강히 계속 활동해달라는 응원의 메시지였습니다. 라디오 사연이나 최근 사무소로 오는 팬레터에 축하와 함께 몸 건강을 생각해주는 좋은 말을 항상 보내주는 팬들에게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함을 느끼는 쥬리. 고맙지만 바쁘다 보니 좀처럼 진실되게 그 감사를 전달하지 못해서 아쉬워하는 그녀지만 이런 격려와 응원을 받을수록 더욱 열심히 해야 한다 생각한 쥬리는 앞으로도 다양한 도전과 일을 하고 싶다 생각했다며 이번 단독 라디오도 그 일환이라 말합니다. 이제 슬슬 방송도 마무리, 마무리 멘트와 다음 방송 예고를 하고 마지막에 그란드 출연이 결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하며 많은 응원을 부탁하며 방송은 마무리가 됩니다. 온에어 불이 꺼지며 스튜디오로 들어가는 프로듀서, 오늘 방송도 수고했다는 말과 함께 너무나도 재밌었다며 칭찬을 해줍니다. 쥬리는 처음이라 부끄러워하지만 다른 스태프들의 도움과 연출 덕분에 재밌게 된 것 같다며 그분들 덕이라 말하지만 그녀의 진행 센스도 좋았기에 쥬리 덕도 있다고 말해줍니다. 이제 첫 방송이라 자신감이 낮은 그녀지만 그녀의 걱정과 다르게 에스엔에스 반응은 뜨거웠고 벌써 다음화 사연도 투고되고 있다며 자랑스럽게 말해줍니다. 모두의 응원을 보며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한 쥬리, 이제 곧 있으면 그란드, 스케줄이나 학교 병행도 있어 힘들지도 모르지만 함께 열심히 해보자는 말을 끝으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저녁놀이 지는 레슨실, 아직 쥬리의 레슨이 끝나지 않았기에 프로듀서는 구석에서 조용히 견학하기로 합니다. 제시된 안무를 마치고 쥬리의 운동신경에 감탄하는 트레이너, 무슨 운동을 했냐 물어보자 예전에 잠깐이라며 말을 흐리는 그녀. 몸도 유연하고 안무도 확실히 익히고 있어서 좋지만 가장 중요한 미소가 부족하다며 진지한 얼굴로 필사적으로 춤추고 있다며 지적해줍니다. 아이돌이니까 완벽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매력. 쥬리는 자신의 매력을 어떻게 발산해야 할지 물어보자 트레이너는 구석에 있던 프로듀서에게 질문을 던지고 프로듀서는 자신에게 온 질문에 하나하나 답을 내놓습니다. 매력을 발산하기 위해서는 표정이며 그러기 위해서는 노래와 동작의 이해와 자신에게 요구되는 상황, 그리고 무대를 봐주는 팬과 관객을 이해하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해줍니다. 프로듀서의 답에 잠시 생각하는 트레이너는 쥬리가 아이돌이 된 경위를 물어봅니다. 그녀는 스카우트로 아이돌이 된 케이스, 원래는 아이돌이 될 생각이 없었구나라 말하자 쥬리는 긍정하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열심히 활동을 하고 싶어한다고 말합니다. 열심히 하는 쥬리의 모습을 보면 그런 게 잘 느껴지지만 그것은 누구나 똑같다며 그런 쥬리에게 과제를 내주는 트레이너, 프로듀서가 말한 부분을 다음 레슨 때까지 생각해오라고 합니다.
레슨이 끝나고 잠시 대화를 하는 두 사람. 프로듀서가 온 걸 알지 못했다며 잘 안되는 부분을 보여버렸다 말하는 쥬리. 프로듀서는 아직 예선 기간이니 하나씩 하면 된다고 하지만 너무나도 큰 숙제가 나와버린 상황. 노래와 동작에 의해 매력적인 표정 연구, 이 부분은 고민하고 노력하면 되는 부분이지만 나의 매력은 무엇인가에 대한 해답은 혼자서 찾기에는 어렵다 생각하는 쥬리. 어떡할지 고민할 때 라디오 응모를 받아보는 게 어떠냐는 아이디어를 주는 프로듀서. 공식으로 그래도 되는 거냐 하지만 프로듀서가 직접 한번 물어보겠다 말합니다. 오히려 이런 주제가 팬들도 기뻐할 것이고 팬이니 쥬리에게 매력을 더욱 잘 알려줄 것이라며 응모를 받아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이 화 방송날 사전에 계약한 대로 쥬리의 매력을 받아보는 코너가 준비되었습니다. 근데 막상 자기가 그 부분을 읽으려고 하니 엄청난 부끄러움과 자괴감을 느끼는 그녀. 그래도 일이니 하나하나 읽어가기 시작합니다. 미소가 귀엽다, 춤을 잘 춘다, 방클거리 상식인이다, 이미지랑 다른 갭을 가지고 있다 등 쥬리의 다양한 매력을 적어 보내준 사연. 이 외에도 많지만 전부 소개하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과 그래도 하나하나 전부 읽어봤다는 말을 끝으로 코너가 끝나고 다음 코너인 전화 연결 코너로 넘어갑니다. 수많은 응모 중 뽑힌 한 명의 팬에게 연결된 전화. 전화를 받은 아이는 너무 기쁘다며 눈물까지 흘립니다. 일단 진정시키고 뽑혔을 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으니 지금 말해달라 하자 너무 긴장된 상대는 편지에 적은 게 있다며 마음을 진정하고 천천히 읽기 시작합니다. 라디오 방송이 끝나고 사무실 앞, 멍한 그녀에게 무슨 일 있냐 물어보자 아까 전화했던 그 아이가 신경이 쓰였던 쥬리. 평소 회장 이벤트나 사용 응모 등 다양한 응원을 받고 짧게 이야기도 하며 마음을 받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길고 진지하게 누군가에게 마음을 받은 것은 처음이라며 기쁘기도 하지만 놀랍고 가장 인상에 남았기에 계속 신경이 쓰이는 듯 했습니다. 그럴수록 그 응원과 마음을 소중히 해야 한다 말하는 프로듀서, 그 소중한 만큼 보답하고 싶다는 쥬리. 이 활동을 시작하며 다양한 사람들에게 받아왔지만 막상 그 마음을 돌려주지 못한 것 같다 말합니다.
저녁놀이 지는 레슨실. 오늘도 레슨이 끝나지 않은 쥬리. 평소 때랑 다르게 더욱 진지해서 말할 타이밍을 잡지 못한 프로듀서는 이번에도 견학하기로 합니다. 한참 춤을 추는 그녀를 멈춰 세운 트레이너. 오늘은 왠지 마음이 방황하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방황하고 헷갈린다며 죄송하다 말하는 쥬리. 트레이너는 기회가 있을 때 실컷 고민하고 생각하면 된다 합니다. 그래도 숙제인 노래와 동작의 이해와 매력적인 표정 연구는 잘 해온 것 같다며 칭찬을 해줍니다. 이전보다 표정도 자세도 좋다며 쥬리가 가지고 있는 매력과 요구되는 매력이 철컥하고 맞물려가는 것 같다 말하지만 막상 본인은 그게 무슨 느낌인지 잘 감이 안 오는 듯하네요. 이번에도 구석에 있는 프로듀서에게 질문의 화살이 돌아가고 맞물리기는 하지만 막상 중요한 내 매력은 무엇인가에 대한 해답은 찾지 못한 것 같다 말하는 트레이너. 프로듀서 역시 그런 것 같다고 하지만 이거면 해결될 것이라며 무언가를 건네주니 라디오 때 받은 매력이 적힌 사연을 프린트한 상자였습니다. 이렇게 프린트하며 언제든지 읽을 수 있으니 한번 읽어보라 말하는 프로듀서. 쥬리는 알겠다며 잠시 읽어보겠다 하고 트레이너와 프로듀서는 잠시 자리를 비켜줍니다. 잠깐의 시간, 트레이너는 왜 굳이 그렇게 돌아가는 길을 택했는지 물어봅니다. 프로듀서로서 이미 뭐가 문제인지 아니 직접 말해주고 조언해주면 빨리 끝나는 일이 아니냐 하지만 이건 본인이 납득해야 하는 문제. 일 이전에 쥬리가 아이돌이라는 세상을 즐겁게 즐겼으면 하는 마음을 품고 있었기에 그녀가 직접 납득할 수 있는 방향성으로 프로듀서하고 싶다는 게 그의 방침이었습니다. 돌아가는 방법이긴 해도 그녀라면 분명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라며 프로듀서 이전 한 명의 팬으로서 그녀를 믿고 있다고. 사무소에 들어서자 테이블에서 무언가를 하는 쥬리가 보였습니다. 무엇을 하냐 물어보자 저번에 받은 프린터물을 파일링해서 하나씩 정리하던 중이었습니다. 열심히 하는 쥬리에게 하나의 상을 주니 바로 팬레터. 갑작스러운 팬레터에 당황하지만 같이 읽어보기로 합니다. 언제나의 응원과 칭찬, 그리고 몸 건강이 담긴 격려. 항상 쓰여서 오는 이 걱정만큼 그들에게 항상 걱정을 끼치고 있구나 하며 씁쓸한 표정을 짓는 그녀지만 프로듀서는 그런 뜻이 아니라며 걱정하는 것이 아니 아끼고 있기에 써주는 것이라고 말해줍니다. 팬레터라는 것은 응원도 응원이지만 그 속에는 팬들이 쥬리에게 보내는 답례가 담겨져 있는 게 아닐까라며 항상 돌려주려고 생각하는 쥬리지만 사실은 팬들도 그만큼 돌려주고 싶어하는 마음을 품고 이렇게 팬레터를 보내는 거라고, 팬들도 쥬리에게 그만큼 받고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런 걸 알고 있냐는 쥬리의 질문에 당당하게 자신은 프로듀서 이전 팬이라며 그 마음을 가까이에서 항상 받고 있으니 모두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이라고 팬으로서 말해줍니다. 프로듀서로서 팬으로서 해준 이 남자의 말, 그래도 쥬리 본인은 그만큼 다시 돌려주고 싶다며 자기가 모두에게 얼마나 대단한 걸 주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모두가 주는 이 응원을 당연한 것이 아닌 그만큼 열심히 보답하고 답해야 하는 것인 만큼 돌려주겠다며 이번 그란드 우승으로 보답하겠다며 우승하면 분명 모두 기뻐해줄 것이라 생각하는 그녀. 일 호 팬이 이 남자는 분명 기뻐할 것이라고 당당하게 모두의 마음을 대변해줍니다.
삼 화에 걸쳐 방송되는 라디오의 최종화, 그 최종화의 시작은 그녀의 우승 소식으로 시작됩니다. 이 기쁜 소식과 함께 우승 축하 메시지를 하나하나 읽어가는 그녀, 모두 그녀의 우승 축하와 함께 건강 조심하라는 언제나의 메시지를 보내었네요. 모두의 메시지를 읽으며 느껴오는 감정을 말하는 쥬리, 라디오를 하고 그랜드에 나가며 다양한 사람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다시금 알게 된 이 마음, 아이돌을 하게 되어서 다행이라는 그녀의 솔직한 마음을 모두에게 전합니다. 그 뒤로 이어진 방송, 그렇게 마지막 방송도 그란드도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직 다양한 일이 넘치는 이 세계, 다음 일이 있다고 하자 넘치는 의욕을 보이는 쥬리, 그런 쥬리에게 아이돌이 되어서 고맙다는 팬으로서의 한마디를 끝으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우연히 스카우트로 시작된 새로운 세상. 처음에는 자기처럼 귀엽지도 않은 아이가 아이돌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고민했지만 팬들의 응원과 격려 덕분에 이 일의 즐거움을 알게 되고 계속해서 모두에게 받는 만큼 보답해주기 위해 최선을 다해 활동에 임합니다. 여기까지가 쥬리가 아이돌을 계속 해온 원동력. 하지만 그 마음이 너무 컸고 아직 자신에 대해 자신감이 크게 없었기에 모두가 주는 만큼 더욱 보답해주기 위해 활동에 임합니다. 그 마음은 장하고 착한 그녀에게 맞긴 하지만 그런 와중에 너무 열심히만 해서 즐기지 못하는가 하는 고민도 있고, 쥬리 입장에서는 그런 이유만으로 활동을 해왔기에 정작 중요한 자신다운 매력이라든지 팬들이 보내주는 팬레터의 진정한 속의미를 잘 파악하지 못하였고 그랜드와 라디오 방송 시기 동안 계속 방황했지만 프로듀서 이전 일 호 팬인 이 남자의 말과 모두가 하고 싶었던 감사의 의미, 그리고 사실은 팬들은 쥬리에게 항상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며 팬들의 마음을 알게 되고 동시에 자신의 매력을 알게 되는 것이 이번 그란드의 중요 스토리였습니다. 팬들의 마음을 알게 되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모두에게 주고 있었고 팬들은 그만큼 보답하고 있었지만 그걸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되고 팬들이 주는 만큼 자신도 더욱 줘야겠다는 본래의 마음과 함께 주고받는 것은 똑같기에 자기도 열심히 주는 만큼 받는 만큼 최고로 보답해주겠다며 더욱 최고의 미소와 그녀의 마음속 원동력을 더욱 강하게 품게 되며 웃음과 함께 아이돌로서 더욱 즐겁게 일에 임할 수 있게 되었죠. 어떻게 보면 아이돌에 관심 없던 그녀가 감사의 마음을 알게 되며 보답해 나가다 끝에는 서로의 마음을 깨닫고 즐기면서도 모두에게 보답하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임하는 마음을 품고 성장해 나아가는 정통적인 이야기를 잘 보여준 것 같아서 쥬리다운 이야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쥬리의 매력은 기운과 원동력으로 모두에게 기운과 힘을 주고 팬들에게 받는 만큼 보답과 응원을 주며 더욱 크게 돌려주는 식으로 서로 힘을 받는 게 매력이 아닐까 하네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